네, 오늘 특별대담 임종득 후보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예, 경상북도 좀 지역이 여러 개 돼요. 영주시, 영양군, 봉화군, 울진군 4개 시군의 지역구 국회의원으로 출마를 한 예비후보 임종득 예비후보를 모셨습니다. 이분은 이제 육군 소장 출신이시고 그리고 국가안보실 2차장, 그러니까 작년 9월에 그만두셨으니까 얼마 전까지 윤석열 정부 출범 후에 윤석열 정부에서 국가안보실 2차장을 맡고 있다가 이제 출마를 위해서, 총선 출마를 위해서 이제 사표를 내고 나오신 걸로 그렇게 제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임종득 후보를 소개하겠습니다. 인사하시죠.
안녕하십니까. 영주, 영양, 봉화, 울진 지역구의 예비후보로 출마한 임종득입니다. 고성국TV 시청자 여러분, 갑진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laughs> 후보로서 인사 말씀 안 하세요? <laughs> 출마의 변 뭐 이런 거 준비해 갖고 오셨을 거 아니에요?
예.
<laughs>
제가 40년 공직생활을 마무리하고 이제 고향으로 내려왔습니다. 40년은 나라를 지키는 일에 헌신했다면 이제 남은 제2의 인생은 지역인 고향을 지키기 위해서 지금 출사표를 던졌고 인사를 다니고 있습니다.
예. 우리 영주 영양 봉화 울진, 여기 우리 그 시청자들도 제 고향이 울진인데 <laughs> 그리고 예, 아니 여기 저 댓글창에 우리 시청자들께서 예, 많이들 관심 갖고 지금 격려 문자 보내주고 계십니다.
그러시군요. 아, 예.
자, 이 국가안보실 2차장이면 예, 윤석열 대통령을 뭐 자주 보는 자리입니까?
그렇죠.
어느 정도 자주?
매일 모시고.
아, 매일 봅니까?
그렇죠. 예.
국가안보실이 그 정도로 대통령과 이렇게 그 대통령을 가까이에서 근접해서 보좌해야 될 이유가 뭔가요?
실제 이 대한민국의 정책 현안 중에서 가장 민감하면서도 즉각적인 대응을 해야 될 부분들이 안보 분야이기 때문에 사안이 있을 때마다 접촉을 하고 보고를 드리고 지침을 받고 이렇게 합니다.
네. 네네. 그렇군요. 다른 부처와는 달리 이게 국가안보실이 주로 대북관계라든지 국가안보와 관련된 사안을 다루니까, 또는 이제 큰 재난을 다루거나, 그러니까 그거는 발생하는 순간 거의 실시간 리얼타임으로 대통령한테 보고가 돼야 될 사안들이 많군요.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24시간 대통령과 핫라인이 열려 있다. 국가안보실은. 예, 그렇게 이해해도 됩니까?
그렇습니다. 정확하십니다.
예.
그러면 굉장히 가까이서 윤석열 대통령을 모신 셈인데 그 윤석열 대통령이 어떤 분입니까?
지도자로서 장점이 많으신 분이죠.
예.
그중에서 한마디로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다면 담대하신 분이다.
네. 담대한 사람이다.
예, 위기 상황에서 한치 흔들림이 없습니다.
예. 어허.
이 상황이 이제 제가 모실 때도 여러 상황이 민감한 게 발생이 됐었고, 그때마다 보고를 드리면은 짧은 시간에 상황을 판단하시고 주저없이 결심을 하시는 모습을 봤습니다.
네. 네. 그래요. 특히 이제 국가안보실에 근무하셨으니까 제2차장이면은 주로 군사 대북 쪽이겠죠?
예, 그렇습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서 가장 빠른 시간 안에 큰 변화, 근본적인 변화를 일으킨 것이 바로 대북 분야, 군사 분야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그 상황을 돌이켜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사실 뭐 잘 알고 계시겠습니다만은 문재인 정부 때 대북 정책은 대북 유화책이었죠.
네.
그래서 굴종적인 평화를 추구했다고 저는 평가를 합니다.
네. 예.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힘에 의한 평화를 강조하시면서 북한이 도발 시에는 단호하게 대응하라.
네. 네.
자위권 차원의 단호한 대응을 주문하셨고 그것이 정책에 지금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예. 네, 네.
이러한 단호한 대응이 오히려 북한의 도발 유혹을 억제하고 있고 또 우리 군인들에게는 자신감을 심어주고 또 자기 위치에서 우리 장병들이 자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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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9.19 군사합의가 우리의 사실상의 무장해제를 기도한 종북주사파의 공작과 음모였다고도 이제 다들 이제 알고 있는데, 그 9.19 군사합의는 지금은 그 부분 실효정지, 예, 그런데 사실상 이제 전면 폐기 쪽으로 지금 가고 있잖아요.
네네. 네네. 예.
그 방침은 우리 후보께서 2차장 계실 때 결정된 겁니까?
그렇습니다.
네.
문정부에서 9.19 합의를 이룬 것을 대통령 후보자 때부터 사실 많은 문제로 인식하고 있었고 그것을 변화시키기 위한 검토들을 이미 한 상태에서 정부가 출범을 했고요.
네. 네, 네. 그랬죠. 예. 네, 네. 네.
대통령 취임 이후에 제가 참모로 들어가서 9.19 합의와 관련된 문제점들을 많이 제기를 했고 이제 그 부분이 상당 부분 이제 원상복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네. 네, 네.
사실은 9.19 합의로 인해서 우리 군이 손발이 묶였다.
네, 그렇죠.
그런 상황이었죠.
예. 네.
그런 부분들이 이제 상당 부분 정상 회복되고 있다는 것이 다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2차장으로 있는 동안 또 지난 1년 한 10개월 가까운 윤석열 정부의 이 통치 기간 중에 이 국가 안보나 대북 정책에 있어서 가장 큰 성과가 있다면 어떤 걸 꼽으시겠습니까?
또 생각나는 게 지금 대북 정책 기조의 변화, 아까 말씀드렸던 그 부분이 크고요.
네네. 네.
두 번째는 한미 동맹 관계 복원, 한일 관계 개선, 그다음에 K방산 붐, 뭐 이런 걸 생각할 수 있는데 저는 사실 K방산 붐을 좀 꼽고 싶습니다.
한미동맹 관계 복원. 예. 네. 아, 예. 네. 아, 그러신가요?
예.
예. 어떤 이유시죠?
그 이유가 뭔가 하면은 2022년에 방산 수출 173억 불을 달성을 했습니다.
예. 네. 네네.
그런데 이것만 수치를 놓고 보면 그게 뭔 의미가 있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은 그 이전에 10년을 놓고 봤을 때 한 25억 불에서 35억 불 사이를 왔다 갔다 그리던 상황인데 그럼 아주 비약적인 도약을 했고요.
네네. 아, 예. 예. 한 7배, 8배? 예, 매출로만.
예, 그렇죠.
예.
그 다음에 23년에는 130억 불.
네. 아, 마이크를 조금 저쪽으로 당길게요.
네.
예.
23년에는 130억 불을 작년에 달성을 했고요.
네.
이 부분이 상당히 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원인이 있다라고 그냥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면 전쟁이 있으면 다른 나라도 그 특수를 누려야 되잖아요.
네네. 그렇죠. 예.
근데 유독 한국만 이런 특수를 누리는 데는 이유가 있는 것이죠.
아, 예, 예.
원래 우리 속담에 보물이 보석이 그 뭐 석자라도 서말이라도 깨야 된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게 가능하게 됐던 것은 대통령님의 단호한 결단, 그다음에 그 영업사원 1호 많이 들어보셨지 않습니까?
예, 뭐 서말, 구슬이 서말이라도, 예, 껴야 돼. 그렇죠. 예. 네. 네.
그걸 하시면서 실제로 다니는 나라마다 세일즈를 하고 계시고요. 또 대통령실에서 방산수출 컨트롤 타워를 하도록 여건을 만들어주시고 이런 것들이 작용했다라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이게 방산은 우리 안보 역량이 업그레이드 되는 것이기도 하고 우리 경제에 사실은 굉장한 고부가가치를 주는 것이기도 하고 방산으로 다져진 양국 관계는 곧바로 그야말로 동맹적 수준의 외교 관계로도 격상이 되고 그야말로 뭐 일석삼조, 사조 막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일거양득, 일석삼조, 뭐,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 점을 가장 크게 꼽으셨네요. 알겠습니다. 그런데 예, 윤석열 정부 들어서 그런 대북 정책의 근본적 전환, 또 대미 한미 외교, 한일 외교의 근원적인 어떤 전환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여전히 저 이재명이는 그 얼마 전에는 무슨 선대 뭐 이런 표현까지 써가면서 그건 북한에서나 쓰는 표현인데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laughs> 예. 그렇습니다. 제가 그 뉴스를 접하고 나서 사실 제 귀와 눈을 의심했습니다.
예. 네네.
어떻게 제1야당의 당수라고 할 수 있는 사람 입에서 이런 말이 나올 수가 있을까?
네.
실망스럽다 못해 섬뜩한 마음까지 들었습니다.
아, 섬뜩하셨어요.
예.
예.
그 하신 말씀 중에 보면은 뭐 대통령은 평화를 유지하는 것이 진짜 실력이다. 그 다음에 뭐 싸우지 않아야 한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네. 네네.
근데 우리가 싸우지 않는다고 해서 싸움 전쟁이 안 일어납니까?
평화를 유지한다고 해서 유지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근데 국가 통수권자한테 싸우지 않는다고 하라. 이게 말이 안 되는 거고요. 대통령이 만약에 그런 말을 하는 순간 우리 군의 존재 가치가 위협받게 되는 거고 군의 사기가 떨어지는 겁니다.
네네.
왜냐하면은 Fight Tonight으로 우리 군인들은 매일 준비하면서 대비태세를 갖추고 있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근데 평화를 앞세워야 된다 그러고 싸우지 않아야 된다고 이야기하라고 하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정말 심각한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여기 풍기의 권오득, 영주의 윤희정, 영양의 김효환 애국자 친구들이 많이 있다고 <laughs> 독수리가 왔다님이 자랑을 하셨네요. 이게 다 우리 <laughs> 임종득 후보 지역구인데.
예. 네.
<laughs> 예, 저기 여러분들 그 지인 찾기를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예, 전국 어디나 다 우리가 내 친구 어디 있어 그러면 네, 그렇죠. 예, 어디 그러면 아 거기 내 친구 누구 있는데 예, 그러면 그냥 그렇게 혼자서 자랑하지 마시고 <laughs> 예, 임종득 후보 쪽으로 연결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지인 찾기가 제일 효과적인 또 합법적인 선거운동 방식입니다. 자, <clears throat> 예, 영주시 영양군, 봉화군, 울진군. 이 지역이 넓고 또 영주시는 뭐 이 도농복합도시라고 합니다만 사실 도시화 많이 돼 있고 다른 지역은 좀 농촌 지역이 많고 그러나 또 울진은 우리 원전의 아주 중요한 베이스 캠프이기도 하고 아주 복합적이네요, 지역이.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다니시기 힘드시겠어요?
아, 힘들어요. 어저께 저 봉화에 있는 석폭 그 영풍제련소를 갔다 왔는데 1시간 한 10분 정도 <laughs> 걸립니다.
네. <laughs>
그 봉화가 서울 수도권 있잖아요.
네.
서울특별시 면적보다가 봉화군이 더 넓어요.
더 넓어요?
근데 인구는 3만입니다.
아이고.
<laughs>
<laughs> 거기 봉화에서 몇 년 전에 그 큰 비가 내렸을 때 워낙 깊은 산 속에 두 번, 세 번씩 띄엄띄엄 사시는 바람에 그것도 이제 그 나이 드신 분들이 그래서 피해가 참 많고 구조하기도 힘들었고 그런 지역이죠.
맞습니다. 예, 예. 예, 접근하기 어렵고, 예, 시간이 많이 들었죠. 예, 그렇습니다.
대신에 좀 봉화 좋아하는데요.
예, 예, 예.
춘양면 이런데 워낙 산림도 좋고 송이도 좋고 <laughs> 이게 저 유권자 만나러 다니는 선거운동만 아니면 참 좋은 곳인데 <laughs> 다녀보시니까 어때요?
공기 좋고, 예, 물도 좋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아, 참 인심이 좋아요.
예.
아, 그리고 좀 안타까운 게 그 노인 인구가 자꾸 증가하고 경제활동이 침체되고 하는 것들이 많이 안타까웠습니다.
네. 예. 예.
그래요. 그 군인을 하시고 이제 그 대통령실 근무니까 쭉 공직에 계셨잖아요.
그렇죠. 예.
이 정치인에 대해서 유권자 만나는 건 좀 완전히 다르죠?
뭐 전혀 다른 부분인데 사실 이제 출마를 결심하면서 걱정을 좀 했습니다.
예. 네네.
제가 이게 군인의 어떤 이미지가 있을 텐데 잘할 수 있을까 했는데, 아, 그렇습니까?
예. 네. 아, 아직 군인 같아요.
<laughs> 근데 유권자들 만나면서 제 DNA가 좀 정치적 DNA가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합니다.
<laughs> 예. 그렇습니까?
편안하고요.
그 유권자 만나실 때 그 즐겁고 행복하셔야 돼요.
재밌습니다. 예, 순간순간 즐기고 있습니다.
그게 우리 정치인 DNA예요.
예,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시군요. 예.
예, 예.
그 영주시 영양군 봉화군 울진군 이제 국회의원이 되면 이제 지역의 예산이나 이런 것들을 책임져야 되거든요.
그렇죠.
어떤 그 지역 발전 비전을 갖고 계십니까?
가서 쭉 보면서 가장 그 영주를 포함한 북부, 경북 북부 지역의 문제가 인구 감소 문제, 지역의 그 경제활동 침체 문제, 그다음에 노인 인구 증가 문제, 이런 문제들입니다.
네. 어, 네, 네. 음,
이것을 해결하는 것이 가장 큰 제가 해야 될 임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것은 뭐 지자체 차원의 노력도 있어야 되겠지만은 정부 차원에서의 그 지역 균형 발전 차원의 어떤 배려, 제도적 장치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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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공직 생활을 하면서 또 대통령실에서 근무하면서 맺은 그 인적 네트워크를 좀 활용을 해서 문제점들을 좀 알리고 또 논리적으로 설명을 해서 그 관련 예산들을 최대한 확보하겠다, 그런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음, 어, 네. 예, 일단 그 인구 소멸 문제에 대한 그 해법을 최대한 빨리 만들어내겠다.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지역을 위해서는 그렇다.
그렇습니다.
이런 말씀이시고요. 사실 인구 소멸과 인구 절벽을 막아내려면 정책 하나 갖고 안 되잖아요.
안 되죠?
그러니까 정말 복합적인 지역 발전 비전 속에서 그 문제가 해결이 돼야 되겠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마지막으로요. 이제 국회에 입성을 하시면 국민의 대표로 국정에 참여하시는 건데 그 국회 입법자로서는 어떤 그 일을 지금 계획하고 계십니까?
네네. 그 의정활동과 관련돼서 진짜 바로 하고 싶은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아, 예.
아까 우리 그 사장님께서 질문을 하셨습니다만 이재명 야당 대표가 그 발언한 내용들을 제가 듣고 보면서 내가 만약에 국회의원이 된다면은 가장 먼저 하고 싶은 게 그 국민들이 다 보는 앞에서 그 이재명 야당 대표와 그 대북관에 대해서, 안보관에 대해서 한번 논쟁을 하고 싶어요.
네. 어. 아, 예. 음. 네. 어. 그래요.
예, 그게 가장 하고 싶고, 그 다음에 꼭 이루고 싶은 것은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인구 감소 문제라든가 지역 경제활동 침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제도적 법적 장치를 좀 강구를 해서 정말 힘들어하고 있는 우리 지역 국민들의 어떤 희망을 좀 부여하고 그 지역의 활기를 좀 되살리고 싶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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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 이재명이와 정말 대북 정책을 가지고 한번 제대로 된 토론을 하고 싶다 그러셨는데, 그 대통령실에 그 안보실에서 근무하실 때는 정말 하고 싶어도 좀 자제할 수밖에 없는 위치였죠.
네네. 예. 그럴 수밖에 없죠. 예, 예.
그러니까 참고 참았다가 국회 가면 한번 터뜨리겠다 그런 말씀이시네.
<laughs> 예, 뭐 제가 국방위 가가지고 국방위 계시더라고요.
<laughs> 아, 그래요?
또 보니까. 예, 그래서 기회가 자연스럽게 또 만들어질 것 같고.
아, 그 이재명이가요 도망을 잘 다녀요.
예. 아, 그래요?
아니, 원희룡이 출마한다 그랬더니 딴 데 도망가려고 온갖 꼼수 지금 쓰고 있거든요.
제가 좀 전투력이 좀 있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우리 임종득 후보가 국회 입성하면 분명히 딴 상임위로 도망갈 거예요.
<laughs> 아, 그럼 제가 따라가겠습니다. <laughs>
<laughs> 예, 마무리 인사 말씀 부탁합니다.
예, 고성국TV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원래 갑진년 새해인데요. 청룡해입니다. 청룡은 행운을 상징하고 또 비상을 하는 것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꿈꾸는 모든 일이 행운을 받아 비상하는 한 해가 되기를 바라고 우리 대한민국이 좀 더 살기 좋고 또 상승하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박사님, 저희 지역구 예비후보 출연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셨어요. <laughs> 저희들의 즐거움이고 저희들의 영광입니다. 네, 영주 이게 지역구가 4개입니다. 경상북도 영주시, 영양군, 봉화군, 울진군입니다. 이 지역의 예비후보 임종득 후보와 함께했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